2021년 6월 28일자 검증 결과 변론 전체의 취지를 종합하면 상단 또는 하단 일부가 붙어 있었던 관내 사전투표지는 정전기에 의해서 붙어 있었거나 관내 사전투표 운반, 개표 또는 보관 과정에서 회송용 봉투에 접착제가 붙는 등의 사유로 생긴 현상이라고 볼 수 있다. 선관위가 이렇게 설명하니까 대법원에서 그렇게 인정을 했습니다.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그런 현상이 발생했기 때문에 국민들이 의혹을 갖는 지점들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투표소에서 투표관리인이 뭉개져 찍힌 투표지가 다량 발견되었고 그중 이 법원이 육안으로 확인하여 투표관리관이 확인이 어려울 정도에 이른다고 판정한 것은 총 294표인데 나머지 투표지는 투표관리인을 식별할 수 있는 상태였고 무효표로 판정된 투표지도 현미경으로 관찰할 결과 상당 부분 투표관리인의 인형이 추가로 확인됐다. 투표관리인의 인형을 현미경으로 확인해야 된다면 국민들이 의혹을 갖지 않겠습니까?